여러분들, 네, 2025 여름 이벤트 캐릭터 추천 영상 2호입니다. 좀 간단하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영주님, 저는 어느 정도 현질을 할 거고 인기 있는 캐릭터 그리고 성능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를 키우고 싶어요. 네, 로스트아크의 신캐릭터 렌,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여자 홀리나이트 발키리를 키우시면 됩니다. 그럼 또 여기서 또 의문이 있죠. 영주님, 여자 홀리나이트 발키리 서포터 아닌가요? 서포터이기도 합니다. 반딜 반폿이라고 하죠. 딜러랑 이제 서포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캐릭터고요. 다른 게임도 그렇지만 로스트아크에서도 이제 서포터가 딜러를 하면 굉장히 좀 안 좋은 인식들이 있는데, 이번에 여자 홀리나이트를 이제 출시를 하고 이 인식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로스트아크의 신캐릭터들은 1tier를 넘어 바로 OPtier에 등극을 하면서 출시가 되었었기 때문에 그냥 딜러를 OPtier로 만들면 됩니다, 여러분들. 네. 나는 어느 정도 현질을 할 거다. 인기 있는 캐릭터를 하고 싶다. 그리고 1tier 이상, 1tier 아니면 OPtier를 키우고 싶다라시는 분들은 여자 홀리나이트 발키리를 키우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넘어가서, 여자 홀리나이트 말고 다른 건 없나요? 지금 현재 성능 1tier 캐릭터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 주관적인 이제 뇌를 좀 빼기 위해서 내 tier표 약 50개를 보고 제가 유튜브 영상 2분 DPS까지 보고 추천드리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첫 번째 환수사, 두 번째 브레이커, 세 번째 스트라이커, 네 번째 건슬링어, 다섯 번째 블레이드, 여섯 번째 블래스터를 하시면 됩니다. 네. 그리고 그 밑에 나머지는 비슷비슷해요. 아니, 영준님, 로스트아크의 캐릭터가 많은데 왜 나머지는 비슷비슷하다고 설명을 해주시나요? 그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 근데 영준님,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은 현질도 안 할 거고, 근데 그 무과금 유저가 진짜 솔직히 개꿀빨 직업 없나요? 투자 대비 성능 말도 안 되는 취업 등등 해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 없어요. 네, 여러분들. 기존의 서포터 바드, 도화가, 홀리나이트, 그리고 로스트아크에 대처할 수 없는 캐릭터 워로드를 키우시면 됩니다. 딜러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스펙이 좋지 않아도 이제 취업이 잘 되는, 지금 로스트아크에 이제 그 대처할 수 있는 캐릭터가 없어요. 워로드밖에 없습니다. 이제 어떻게 보면 서포터적인 이제 아군에게 아주 좋은 시너지도 주고 보호막도 주고, 이제 로스트아크에 뭐 이제 레이드를 하다 보면 아주 귀찮은 것들이 있어요. 뭐 카운터를 친다든지 아니면 또 무력을 넣어야 된다든지, 이제 로스트아크를 이런 것들을 이제 기믹이라고 하는데 그 기믹 수행도 굉장히 뛰어나서 뭐 그에 비해서 이제 딜은 다른 딜러들에 비해서 딜은 좀 안 나오는 게 있지만 워로드는 대처 불가능한 캐릭터입니다. 이 네 개 중에 키우시면 되고요. 근데 영주님 아까 설명해 주셨던 거 있잖아요. 그 나머지 비슷비슷하고 왜 비슷해요? 라고 설명을 드리면 로스트아크는 환수사 브레이커 이렇게 추천해 드렸잖아요. 근데 이거는 로스트아크의 이제 캐릭터 클래스라고 부릅니다. 그 환수사라는 이제 클래스 밑에 이제 직업이 두 개가 있어요. 환수사는 이제 야성, 그리고 환수가 있고 브레이커는 수라, 그리고 권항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호크아이라는 직업이 있어요. 이 1tier 성능에는 제가 추천드리지 않는 캐릭터죠. 이 호크아이는 이 두 개의 직업이 있습니다. 죽음의 습격과 두동이라는 이제 두 가지 직업이 있는데 주독은 로스트아크의 최악의 캐릭터예요. <laughs> 어떻게 보면 최저 티어에 있는 캐릭터인데 죽음의 습격은 그냥 비슷비슷한 이 티어에 있는 겁니다. 근데 죽음의 습격이 제가 추천해줬던 이 환수사 직업 중에 이제 1tier인 야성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거죠. 이 캐릭터적인 한계가 있어요. 근데 이걸 뛰어넘으려면 로스트아크에서 밸런스 패치 빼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 성능을 이제 절대로 뛰어넘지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비슷비슷해요. 그래서 나머지 캐릭터들은 키우고 싶은 거 키우시면 되고요. 지금 성능 현재 1tier는 이 6가지 클래스 이옵니다. 이 중에서 골라서 하시면 되고, 여러 영상들이 있어요. 그 캐릭터 추천 영상에 보면 뭐 환수사 스킬, 뭐 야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환수 이런 것들을 보고 잘 결정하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이제 원테이크로 해가지고 좀 중간에 말도 더듬고 그런 게 있었는데 자막으로 좀 더 잘 설명하게 자막을 한번 잘 넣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